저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볼 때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볼 때마다 그들의 영혼 가운데, 그분들의 마음 가운데 모두 다 한 분도 빠짐없이 진리의 알을 품고 살아가는, 그래서 언젠가는 그 진리의 알이 그들의 마음과 육체를 뚫고 나오는 진리의 깨달음의 순간을 경험하기를 늘 기도하며 오늘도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눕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시작하면서 최초의 여성 여자 노벨 수상자, 또한 노벨 화학상과 노벨 물리학상 두 번의 연속해서 노벨상을 수상한 세계 최초의 위대한 여인, 그래서 그의 위대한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프랑스에서는 위대한 위인들만을 모시는 프랑스 국립묘지 망대옹에 안치된 그런 여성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최초의 여성 노벨상 수상자, 연속 두 번이나 노벨상을 받은 유일한 노벨상 수상학자, 바로 그 사람의 이름은 마리 큐리입니다. 큐리 부인하고 우리 학생들의 교과서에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 큐리 부인은 천팔백팔십삼 년 폴란드 바르샤바 국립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했습니다. 이제 국립학교를 졸업했으니 대학을 가야 합니다. 그런데 대학 진학은 상상도 못할 처지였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폴란드에는 여자를 받아주는 대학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학을 진학하지 못, 못할 위기에 있자 큐리 부인은 정말로 절망했습니다. 또한 그의 언니도 의사를 꿈꾸던 그의 언니 브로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결국 둘은 머리를 맞대고 기도하던 중 작전을 짰습니다. 즉 폴란드 고국을, 조국을 떠나 프랑스로 건너가기로 했습니다. 당시 프랑스, 프랑스 파리의 대학에는 여자도 입학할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가난한 이 두 자매가 자기 나라도 아니고 프랑스로 건너가서 공부하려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돈인데 돈이 문제죠. 그래서 결국 언니가 먼저 파리로 가서 공부를 하고 마리가, 마리 퀴리가 가정교사라며 뒷바라지를 했습니다. 몇 년간이요? 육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언니가 의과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이 마리는 가정교사하면서 언니의 뒷바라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언니가 이대를 졸업하자 마리도 파리의 소르본 대학에 가서 공부를 했습니다. 물론 이번에는 언니가 뒷바라지를 했습니다.
이런 남, 자매의 아, 아름다운 화목을 통해서 나중에 퀴리 부인은 말씀드린 것처럼 노벨상을 두 번이나 받는 위대한 과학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미국의 최고 발명가 에디슨과 퀴리 부인, 이 둘 사이에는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아주 중요한 공통분모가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 뭔지 아세요? 바로 고정관념 부수기와 실제로 적응하기입니다. 거위 알을 품은 에디슨을 보면서 사람들은 혀를 찼겠죠. 못난 놈, 못난 놈. 대부분의 사람은 알에서 거위가 나올 수 있나 없냐만 따지고 듭니다. 알에서 거위가 나오는 과정은 빼고 결과만 따집니다. 그런데 정작 에디슨은 어땠을까요? 거위 알을 품고서 그는 무엇을 배웠을까요? 알이 몸에 닿았을 때 촉감, 알과 자기 몸의 체온전환, 어미 거위의 웅크린 자세, 어쩌면 알을 품는 어미 거위의 심정까지도 에디슨은 느끼지 않았을까요? 그게 어린 에디슨에게는 입체적인 자극, 살아있는 데이터로, 데이터로 작용한 겁니다. 내가 직접 해보고, 내가 직접 느껴보고, 내가 직접 깨닫는 것, 이것이야말로 최상의 공부가 아니겠습니까? 퀴리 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여자는 대학에 못 간다라고 하는 사회의 고정관념, 개인의 고정관념, 시대의 고정관념에 함몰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하나하나 육 년 동안 깨부수며 몸소 체험의 영역, 발명의 영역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의 말씀, 가르침은 책 속에 갇힌 우아한 향기가 아닙니다. 그런 고정관념을 여러분이 가졌다면 이 시간 사정없이 부수어야 합니다. 책 속의 향기에는 생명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끄집어 내야 합니다. 먼저 소매를 걷어서 성경 속에 팔을 집어넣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 속에 가르침을 주먹으로 꽉 쥐세요. 그걸 나의 생활로 끄집어 내십시오. 그렇게 꺼낸 말씀을 나의 하루하루의 삶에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 구절대로 생각하고 행동해 보세요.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말입니다. 분명한 변화가 생길 것입니다. 처음에는 거위알을 품은 에디슨의 심정일 것입니다. 나와 세상을 둘러보지 말라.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알을 품고 웅크린 한 마리 거위가 되어보는 겁니다.
때로는 무지막지한 의심도 올라옵니다. 이렇게 한다고 알이 설마 부활할까? 이렇게 한다고 설마 내 인생이 내가 달라질까? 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아내가 설거지할 때 만약 제가 늘 텔레비전만 보고 있는 남편으로 있다면 그럼 이제 해보는 겁니다. 나와 아내가 둘이 아니구나 라면 아니구나 라며 하고 라며 라고 하며 리모컨을 내려놓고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 비우는 겁니다. 그렇게 나와 상대, 나와 세상을 하나로 보고 행동해 보는 겁니다. 그럼 곧 깨닫게 되지요. 에디슨이 뭘 보고 뭘 느꼈는지를 말입니다. 왜냐고요? 왜냐고요? 내가 품은 거위 알이, 내가 품은 말씀이 깨어나기 시작하니까요. 동시에 내 몸의 체온, 내 마음의 체온도 변하기 시작합니다. 얼었던 곳이 녹고 막힌 곳이 뚫리게 됩니다. 그래서 통하고 통해서 흐르게 됩니다. 나중에는 이웃으로, 나중에는 세상으로 그 온기가 흘러갑니다. 그래서 나의 하루, 나의 일상, 나의 인생이 바뀌어 가는 겁니다. 누구나 의심을 합니다. 말씀 속 거위알이 과연 부활할까? 성경을 천 번 읽고 말씀을 백 번 반복해 쓴다 하더라도 거위 알이 깨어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여러분은 오리가 아니라 바로 귀여운 하늘 나는 백조입니다. 우리가 아는 동화 중에 이런 얘기가 있죠. 미운 오리 새끼가 있었습니다. 모두가 그를 오리라고 불렀습니다. 자신도 철석같이 나는 오리야, 오리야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오리처럼 걷고 오리처럼 헤엄치고 오리처럼 꽉꽉 소리를 내고 그렇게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자라면서 미운 오리 새끼에겐 물음이 하나 생겼습니다. 궁금증이 일어났습니다. 나는 누구일까? 나는 누구일까? 나는 진정 무엇일까? 물음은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깊어져만 갔습니다. 그러다 하늘을 나는 날아가는 한 무리의 백조떼를 보게 됐습니다.
미운 오리 새끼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저 하늘 나는 이들은 대체 누구일까? 어떻게 하늘을 나는 거지? 그러면서 자신의 겨드랑이에 붙어있는 날개를 비로소 봤습니다. 왜 저들은 날고 나는 못 나는 거지? 물음은 더욱더 강하게 그의 심령을 귀에 울려왔습니다. 오리는 그것을 깊이 깊이 아주 깊이 묻고 또 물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정체성을 깨닫게 되죠. 아, 나는 본래 오리가 아니구나. 나는 백조구나. 그 순간 숨어있던 날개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힘껏 포덕포덕포덕 거리면서 미운 오리 새끼는 저 천공을 향해 날기 시작했다는 이야기죠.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건 미운 오리 새끼 이야기잖아요. 그는 본래부터 오리가 아니라 백조였다고요. 우리와 다르다니까요. 우린 미운 오리 새끼가 아니라 진짜 오리 새끼라니까요. 그렇게 사람들은 못을 박습니다. 나는 날 수가 없어. 나는 죽었다 깨어나도 벗어날 수가 없어. 라고 말합니다. 오리 소리밖에 낼 수가 없어. 왜냐고? 나는 정말 오리니까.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백조들의 대답은 다릅니다. 그들의 주장은 아주 파격적이죠. 세상의 모든 오리가 실은 백조다. 세상에 흙으로 만들어진 모든 사람들은 실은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하나님의 자녀다. 이 땅이 그들의 나라가 아니라 저기 보이는 저 너머의 땅이 바로 그들의 나라다. 라고 파격적인 주장을 합니다. 그럼 백조가 누구냐고요? 이천 년 전에 육신을 입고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를 따랐던 어부 베드로입니다. 이천 년 전에 많은 믿음의 사람들 죽였던 그런 그 바울입니다. 그들은 추호에 흔들림 없이 말합니다. 여러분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세상의 모든 인생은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바꿔 말하면 당신은 본래 백조다 이 말입니다. 세상의 모든 오리가 본래 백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의문이 생깁니다. 내가 정말 백조라면 나는 왜 꾀꾀하고 오리 소리를 낼까? 내가 정말 백조라면 나의 날개로 왜 하늘을 날지 못하는 걸까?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면 나는 왜 스트레스를 받고 짜증을 내고 번뇌를 일으키고 하나님마다 되는 일이 없을까? 라고 투덜대죠. 그러니 못 믿겠어. 앞뒤가 맞지 않는 얘기를 대체 내가 어떻게 믿으란 말이야? 백조들은 이 물음에도 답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어. 잠깐만 내 얘기를 들어봐. 우리 안에는 무한한 하나님이 주신 창조적인 에너지가 있어. 누구나 그걸 뽑아서 쓰는 거야. 오리는 오리의 에너지로 바꿔서 쓰고 참새는 참새 에너지로 바꿔서 쓰고, 그래서 오리는 꽥꽥하고 참새는 짹하고 하는 거야. 그러니 오리도 참새도 이미 하나님의 창조의 에너지를 쓰고 있는 거야. 다만 나는 오리다, 나는 참새다 하고 자신의 정체성을 못 박았기에, 스스로 울타리를 쳤기에 딱 그만큼의 에너지만 쓸 수 있을 뿐인 거야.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백조는 그 울타리를 걷었기에 하늘을 날았던 겁니다. 아담과 이브는 에덴 동산의 울타리를 걷었기에 하늘을 향해 창공하며 점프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 오리 따로 백조 따로가 아닙니다. 중생 따로 우리 따로가 아닙니다. 예수 따로 우리 따로가 아닙니다. 그럼 우리가 할 일이 드디어 보이네요. 나는 오리다, 나는 참새다 하며 스스로 쳐놓은 울타리를 걷어내고 부숴버리고 뛰쳐나오는 겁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내게는 저 창조적, 내게는 저런 능력은 없어. 세상은 이래야만 되라는 고정된 틀을 내려놓는 겁니다. 그럼 무엇이 남을까요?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창조적인 에너지만 남게 됩니다. 그걸 우린 마음껏 뽑아서 마음껏 쓰면 됩니다. 그런데 고정된 생각은 에덴의 울타리는 항상 창조 에너지를 막는 장벽뿐이라는 것을 여러분 인식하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래서 에덴 울타리의 장벽을 허무는 겁니다. 장벽을 완전히 무너뜨린 바울은 그 에너지를 마음껏 모아서 온 소아시아 로마 그리스를 돌아다니며 증거하며 서신서를 쓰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부터 세리 창녀까지 바리새인 어떤 상대가 찾아와도 예수는 그에게 맞는 말씀을, 바울은 그에게 맞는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오리가 필요하면 오리소리를 내고, 참새가 필요하면 참새소리를 내고, 백조가 필요하면 백조소리를 내었던 것입니다. 그게 바로 바울에게 주어진 창조의 에너지입니다. 그런 창조적 에너지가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언제부터요? 본래부터 있었습니다.
보세요. 우리의 옆구리에 붙은 날개는 죽은 날개가 아닙니다. 퍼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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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든지 창공을 향한 높이 날 수 있는 날개입니다. 고정된 생각만 내려놓으면, 에덴 울타리 안이 천국이라고 하는 고정된 생각만 내려놓으면, 에덴 울타리를 부셔버리기만 하면 누구나 날 수 있습니다. 왜요? 당신이 바로 백조이니까요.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